여러분, 일요일 오후 세 시쯤 되면 가족들 손잡고 어디로 가셨나요? 아마 많은 분이 에스컬레이터 타고 시시코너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옥상 놀이터에서 뛰어놀던 백화점의 추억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 부모님께 조르던 장난감이나 백화점 특유의 고급스러운 향기까지 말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오늘 우리가 알던 그 활기찬 백화점은 어디로 갔을까요? 지금 지방 백화점들에 가보면 손님보다 직원이 더 많은 게 현실입니다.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 숫자가 증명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오 대 백화점 예순여덟 개 점포 중에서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마흔여덟 곳이 지난 일 년간 매출이 줄었습니다. 열 곳 중 일곱 곳이 역성장의 늪에 빠진 거죠. 심지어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곳들이 도미노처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부산 범일동을 지켰던 현대백화점 부산점은 아예 백화점 간판을 떼고 커넥트 현대라는 이름으로 바꿔 달았고요. 경남 창원의 마산 롯데백화점은 아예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서울입니다. 하루 유동인구만 수십만 명인 초역세권 신도림역의 디큐브시티 현대백화점조차 올해 유월에 영업을 끝냈습니다. 오늘 일상경제학에서는 한때 대한민국 쇼핑의 심장이었던 백화점이 왜 이렇게 시대에 뒤처진 공간으로 전락하고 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매출 흐름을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국내 오 대 백화점의 전체 매출은 약 삼십구조 팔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커 보이지만 사실 전년 대비 성장률은 고작 영 점 구 퍼센트에 그쳤어요. 이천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 매년 십 퍼센트 넘게 쑥쑥 성장하던 것과 비교하면 사실상 멈춰버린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부익부 빈익빈의 극대화입니다. 잘 나가는 곳은 말도 안 되게 잘 나갑니다. 신세계 강남점은 단일 점포 최초로 연매출 삼조 원을 돌파하며 삼조 삼천이백육십구억 원이라는 대기록을 썼고, 롯데 잠실점 역시 삼조 원 클럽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축제는 오직 상위 몇 곳만의 이야기입니다. 반대편을 보면 상황은 처참합니다. 연매출 오천억 원 이하인 점포 마흔일곱 곳 중에서 무려 마흔 곳이 매출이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하위 점포 열여덟 곳의 매출을 싹 다 합쳐봤자 이조 칠천삼백육십팔억 원인데 이게 신세계 강남점 한 곳의 매출보다도 적습니다. 이제 백화점 시장은 모두가 조금 힘든 시기가 아니라 살아남은 소수가 모든 것을 독식하고 나머지는 죽어가는 잔인한 전쟁터가 되어버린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극단적인 양극화와 몰락이 시작된 걸까요? 이제 그 숨겨진 이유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명품 매출은 역대 최고치를 찍고 있고 온라인 쇼핑 시장은 매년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거든요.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인구 절벽과 지티엑스의 역설입니다. 백화점은 숨만 쉬어도 하루에 수천만 원이 나가는 고비용 사업입니다. 건물 유지비, 인건비, 전기세까지 감당하려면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에 구매력 있는 인구가 뒤를 받쳐줘야 하죠. 그런데 지금 지방은 어떤가요? 청년들이 다 떠나고 있습니다. 전국 시군구의 절반 가까이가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될 정도니까요. 여기에 불을 지른 게 바로 교통의 발달이 촉발한 중심지 흡인 현상입니다.
정부는 지티엑스나 케이티엑스가 생기면 지역이 균등하게 발전할 거라고 홍보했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부산 사람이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강남 신세계로 오고 대전 사람이 판교 현대백화점으로 쇼핑 원정을 떠납니다. 왜냐고요? 지역 백화점에는 샤넬도 에르메스도 없거나 물량이 턱없이 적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신세계 강남점 구매 고객의 무려 오십 퍼센트가 서울 이외 지역에서 온 원정객들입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플랫폼의 전방위 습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유통시장에서 온라인 매출 비중이 드디어 오십삼 점 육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온라인이 오프라인을 완전히 잡아먹은 거죠. 똑같은 화장품이 백화점보다 온라인몰에서 훨씬 싸다면 굳이 시간 써가면서 멀리 백화점에 갈 이유가 있겠습니까? 특히 패션의 무신사, 리셀의 크림은 백화점의 숨통을 조이고 있습니다. 요즘 이공삼공 세대는 옷 살 때 백화점 영캐주얼 매장 안 갑니다. 무신사 랭킹 보고 주문하죠. 이천이십오 년 무신사 스탠다드 매출만 약 사천칠백억 원 예상인데 이건 웬만한 중소형 백화점 한 곳의 매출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미래의 브이아이피가 될 젊은 층이 백화점을 거치지 않고 온라인으로 직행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소비 양극화와 엠비슈머 현상입니다. 요즘 소비 시장은 모래시계처럼 생겼습니다. 맨 아래는 다이소나 알리 같은 초저가가 장악했고 맨 위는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같은 초고가가 독식하고 있죠. 그런데 중간이 텅 비어버렸습니다. 평소에는 편의점 도시락 먹으면서도 명품 가방 하나에는 오백만 원을 과감하게 지르는 소비자들이 삼십만 원짜리 애매한 브랜드 코트는 안 삽니다. 백화점 입장에선 재앙인 게 원래 돈은 그 중간 브랜드 수수료로 얻거든요. 명품은 브랜드 파워가 워낙 세서 백화점에 수수료도 거의 안 줍니다. 진짜 수익원이 다 죽어버린 셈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세대 교체입니다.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생들은 부모님 손잡고 백화점 가서 돈가스 먹던 추억이라도 있지만 이천 년대 이후 출생자들은 그런 감흥이 전혀 없습니다. 이들에게 백화점은 그저 비싼 명품 구경하는 곳일 뿐이죠. 소비 습관은 이십 대에 형성되는데 이미 무신사와 쿠팡에 익숙해진 세대가 나이 들었다고 갑자기 백화점에 갈까요? 가망이 낮습니다. 백화점은 지금 미래 고객을 통째로 잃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건 일본이 천구백구십 년대 버블 붕괴 이후 이미 겪었던 일입니다. 일본도 지방 백화점들은 줄줄이 문을 닫고 아주 소수의 초호화 럭셔리 백화점과 실속형 쇼핑센터만 남았죠. 한국도 이 잔인한 구조조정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제 백화점은 정말 끝난 건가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같은 시기 이 절망적인 흐름을 비웃기라도 하듯 말도 안 되는 기록을 갈아치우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의도의 더 현대서울입니다. 더 현대서울은 개점한 지 고작 이 년 육 개월 만에 누적 방문객 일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우리나라 단일 유통시설 중에서는 역대 최단기간 기록이죠. 매출은 더 놀랍습니다. 개점 이 년 십 개월 만에 연매출 일조 원을 넘어서며 역시 역대 최단기 기록을 세웠고 올해는 무려 일조 삼천억 원을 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더 현대서울에는 백화점의 자존심이자 흥행보증수표라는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일명 에르샤 중 에르메스와 샤넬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명품 삼 대장을 완성 못했는데 어떻게 일조 원을 벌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파격적이었습니다. 바로 매장은 곧 판매 공간이라는 백화점 백 년의 공식을 과감히 쓰레기통에 던져버린 거죠. 더현대 서울은 전체 면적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구 퍼센트를 매장이 아닌 실내 조경이나 문화공간, 휴식공간으로 채웠습니다. 백화점에는 창문과 시계가 없어야 한다는 금기를 깨고 햇살이 들어오게 만들었고 사운드 포레스트라는 거대한 실내 정원까지 조성했습니다. 현대백화점 스스로도 이런 문화, 휴식 공간 때문에 포기한 연간 매출, 기회비용만 천칠백억 원에 달한다고 밝힐 정도였죠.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사람들이 물건을 사러 오는 게 아니라 공간을 즐기러 오기 시작한 겁니다. 사진 찍고 산책하고 커피 마시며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자 소비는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특히 팝업 스토어 전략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 년 반 동안 무려 사백 회가 넘는 팝업을 열었는데 이틀에 한 번꼴로 새로운 컨텐츠를 보여주니 젊은 층이 열광할 수밖에 없었죠. 지하 이 층 팝업 스토어는 이미 젊은이들의 성지가 됐고 인스타그램 언급 횟수만 삼십일만 건이 넘어 경쟁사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필수 코스가 됐습니다. 외국인 매출 비중이 이 년 새에 다섯 배나 늘어날 정도로요. 더 현대서울이 증명한 성공 공식은 명확합니다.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시간을 파는 것, 그리고 온라인이 줄 수 없는 공간 경험을 제공하는 겁니다. 물론 모든 백화점이 더현대 서울처럼 될 수는 없습니다. 막대한 자본과 입지, 그리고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앞으로 대한민국 백화점 시장은 아주 잔인하게 재편될 겁니다. 삼조 원대 매출을 올리는 신세계 강남점 같은 메가스토어, 더현대 서울 같은 체험형 랜드마크, 혹은 지역 밀착형 복합몰 정도만 살아남겠죠. 반면 특색 없는 평범한 동네 백화점들은 일본의 사례처럼 역사 속으로 사라질 운명입니다. 실제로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백화점 중 절반 정도인 서른 개만 살아남을 거라는 우울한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백화점의 몰락은 단순히 불황의 문제가 아닙니다. 인구 구조가 바뀌고 기술이 혁신되고 세대가 교체되면서 나타나는 거대한 시대적 흐름입니다. 결국 백화점은 선택해야 합니다. 계속 물건만 팔다가 사라질 것인가? 아니면 더현대 서울처럼 사람들이 가고 싶은 공간으로 변신할 것인가? 이천이십오 년은 대한민국 백화점 산업 역사상 가장 잔인한 구조조정의 해이자 리테일의 정의가 다시 쓰이는 창조적 파괴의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그 화려한 백화점의 시대는 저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를 채울 새로운 공간들이 어떤 경험을 선물해 줄지는 여전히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하네요. 여러분, 동네의 백화점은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일상경제학이었습니다.